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면은 사실 우리 보면 암하고 관련돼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면은 사실 우리 보면 화장품이죠. 화장품. 화장품, 특히 또 그 아로마라든지 이런 방향, 그러니까 아로마도 좋은 걸 써야 돼요. 쓰면은. 그래서 아로마도 보면은 코스메틱한 게 있고 공업용이 있고 그리고 그 의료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속에는 약간의 발암물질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또 뭐 모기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의외로 이런 부분들이 발암물질인 경우 있고, 그리고 또 요즘에 캔 음식 많이 있잖아요. 캔 음식 조심해야 돼요. 캔 음식은 안에 특히 이제 그 육류 캔인 경우에 막 따잖아요. 우리 젊은 친구들 라면 끓일 때 참치캔 하나 넣어가지고서 이렇게 먹고 하잖아요. 그런데 막 따가지고 바로 넣으면 니트로스아민이, 아질산 나트륨이 그 안에 포함이 돼 있어서 니트로스아민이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발암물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캔 종류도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캔을 땄을 경우에 5분 이상 그냥 두라는 거예요. 그럼 안에 있는 불들이 날아가요. 그 다음에는 괜찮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또 있는 게 보면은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요즘에 미세 플라스틱이 엄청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우리가 먹는 생수 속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말이 그래요. 보통 1년 이게 생수를 많이 먹는 사람들 1년에 그 생수병을 통해서 우리가 미세 플라스틱 한 4만에서 10만 개 사이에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생수를 먹을 때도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되겠고, 그래서 생수병을 쓸 경우에는 우리 특히 가열된 곳에 둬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운동회라든지 어떤 뭐 외부에서 행사할 때 막 뜨거운 여름에 생수병 밖에 내놓고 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환경 호르몬 같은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미세 플라스틱 계통에, 그리고 이제 또 미세 플라스틱이 영향을 주는 부분들이 요즘에는 암을 일으키기도 하지만은 여러 가지 만성 질환도 같이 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미세 플라스틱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일상생활 하면서 영향을 암하고 관련돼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죠. 어떻게 보면 암을 치료하는 데서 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치료에 영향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암은 의지가 중요해요. 그 의지는 여러 가지로 영향을 줘요. 첫째는 의지가 나올수록 긍정적인 마인드를 많이 유발을 해서 교감신경이 이게 줄어들고 부교감 신경이 항진이 되고 면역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의지가 강할수록 치료율이 높아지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라 해도 그렇잖아요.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는 거하고, 그런데 뭐 끌려가듯이 하는 경우는 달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플라시보 효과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플라시보 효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느 정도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의사나 약을 믿고 거기에 대한 믿음에 대한 치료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거기에는 내가 의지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의지가 들어가지 않으면 그 플라시보 효과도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의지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이런 이제 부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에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야 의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의지가 안 나와요. 그런 부분에 그 의지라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 암 환자 때 저는 이제 이런 말을 가끔 많이 하죠. 우리 이순신 장군이 써먹었던 말. 생즉사 사즉생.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요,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그런데 우리 암 환자들이 보면은 불안해. 불안하기 때문에 항상 내가 항상 이것 때문에 나빠져서 죽을 수 있느냐 이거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의외로 우리 환자분들이 나는 이 암을 가지고 죽는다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좋아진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암이 치료하고 하는 것은 뭐 생즉사 극단적으로 사느냐 죽느냐 이렇게 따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죽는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없는 사람들이 오히려 치료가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종종 우리 환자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죽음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한다. 그래요. 언젠가는 내가 암을 안 알았더라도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저는 죽음이라는 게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이 세상에 살기 이전에 어디에 있었는가? 그렇지 않아요. 지금까지 오랫동안 우리는 그곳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다시 그곳으로 가는 것 차이밖에 없는데 너무 그 모르니까 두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죽음을 대한 이야기가 우리 환자한테 꺼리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가 몇 사람의 내 눈앞에 있는 환자들 있는 데서 참 말하기 어려운 거지만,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면은 죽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환자분들한테 뭔가 조금 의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기르기 위해서는, 아니 우리가 이런 말을 해요. 죽기 살기를 한단 말 하잖아요. 죽기 살기로 한다 하는 것 자체가 어때요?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거죠. 거기에는 보면 죽음이란 말이 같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면은 저는 우리 환자분들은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바로 죽기 살기, 강한 의지가 되고 치료 의지가, 그게 치료 의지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것을 제가 이제 서두에도 한번 좀 말씀을 드린 건 있는데, 정말 암이란 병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우리 선물 세트 중에서 종합 선물 세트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요. 암은 어느 한 방향에서 치료가 되는 게 아니고, 암은 제가 항상 설명할 때 이 말이에요. 한 방향에서 때리면 이 암은 다른 방향으로 튀어나가요. 이게 이쪽에서 때리면 저쪽으로 가고 또 이쪽에서 때리면 저쪽으로 또 가는 이런 게 암이거든요. 그래서 암은 왜 그러냐면요, 원인이 정확하냐 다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원인이 밝혀져도 암은 진화를 해요. 그래서 암은 항상 똑같지를 않아요. 세월이 갈수록 암은 발전을 해요. 우리 치료에 대해서 빠져나가는 구멍을 또 찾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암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암은 정신없게 만들어라. 이쪽 방에서 때리고 저쪽 방에서 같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때려야 된다. 그걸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암 치료는 종합 선물 세트 치료하듯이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소총을 쏴갖고 잡는 것보다는 우리 옛날에 가면은 산에서 사냥할 때 산탄총 쏘잖아요. 여러 개가 날아가지고 그중에 하나가 맞힐 수 있도록. 그래서 산탄총을 쏘는 이런 방법으로 치료를 해야 치료가 된다. 즉 대학에서 하는 현대의학적인 치료라든지 또 통합의학적인 부분들, 면역이라든지 이런 유전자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우리 환자분들이 항상 관심 많이 갖고 있는 자연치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합쳐지는 치료가 돼야 된다 생각을 해요. 어느 하나에만 치우치는 것은 정확한 치료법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환자분들한테 종합 선물 세트 말씀드립니다.